찬송 부르겠습니다. 618장입니다. 찬송가 618장입니다. 618장입니다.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 사랑의 주를 경배 한 방으로 찬양하오니 우리들의 기도 들으소서. 할렐루야. 620장 부르겠습니다. 여기에 모이노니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아래 내가 있음을 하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저희를 지옥의 형벌과 심판에서 구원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 의인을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런 시간 주 앞에 나와서 구원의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바칩니다. 머리 숙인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하시고 신령한 은혜를 주시며 말씀 앞에 굴복하게 하시고 말씀이 약속하는 복과 승리를 누리는 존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억압받는 중국 땅과 그리고 죽음의 전쟁터와 온 세상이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주의 신실한 종들과 그리고 성도들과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위기에서 건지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으로 보호하사 고난이 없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필요한 물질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기에 적절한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예배하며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옵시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거룩한 결단을 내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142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142편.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으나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시 142편은 구원의 하나님 앞에 드리는 다윗의 기도고 찬양입니다. 시표제에 보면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그랬습니다. 아둘람 굴에 있을 때죠. 그러므로 사무엘상 22장부터 24장까지가 배경이 되어져 있습니다. 22장, 23장, 24장 전체 다는 아닙니다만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사무엘상 22장을 보면 다윗이 그 추격하는 사울의 공격을 피해가지고 갈 데가 없으니까 블레셋으로 도망을 가죠. 가드왕 아기스한테 도망을 갔다가 거기서도 위험해지잖아요. 처음에는 아기스의 신뢰를 얻지만 아기스의 부하 그 장로들이 다윗의 그 처지를 의심하니까 가드왕이 기울어져요. 그래서 미친 척하면서 탈출해 나오잖아요. 그래서 간 데가 아둘람 굴입니다. 아둘람 굴에 가 있다가 거기에서 맷집이 커지죠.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다윗의 몸을 맡기러 오는 사람들이 좀 많이 생겨났습니다. 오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사회 아웃사이더들입니다. 좀 처지는 사람들. 사회 주류를 형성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어떤 개혁이라든지 또는 사회의 진정한 진보를 원하는 그런 진취적 사상을 가진 사람이 오는 게 아니고 사회 주류에 편성하지 못하는 사람들, 저는 전과자 가난한 사람들, 또 빚을 못 갚아가지고 쫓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병든 사람들이 또 많았어요. 네. 그 다윗의 양심도 이미 고령이었고 노환을 갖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어쨌든 사람 숫자는 많아집니다. 그리고 특별히 갓의 인도를 받아요. 선지자 갓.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갓이 다윗의 참모가 되어지고 또 머리를 빌려주는 그런 중요한 고문의 자리에서 다윗을 섬기게 됩니다. 나중에는 또 다윗을 영적으로 분별하죠. 그래서 그 잘못이나 죄까지 지적을 하고 어쨌든 갓이 다윗에게 있어갖고 영적인 멘토의 역할을 톡톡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아둘람 굴에 있을 때 다윗이 그 쫓기는 자의 입장이고 어디서 환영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위기에 있던 건 틀림없지만 하나님이 그때 그를 위해 가지고 많은 걸 준비해 주십니다. 역대하 20장 20절을 보면요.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다윗은 선지자 갓을 절대적으로 신뢰했죠. 그리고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엔게디 동굴 사건이 일어납니다. 사울의 3차 추적인데요. 다윗이 엔게디 광야 굴에 숨어 있을 때 사울이 발을 가리고 들어오죠. 그때 옷깃을 살짝 베입니다. 그리고 그 양심에 가책이 됩니다. 다윗에게. 사울이 뜻하지 않게 다윗이 수중에 들어오잖아요. 두 번 찌를 필요 있습니까? 한 번만 찌르면 되는 거죠. 뭐 어떻게 방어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내보내줍니다. 사울은 전혀 알지를 못했죠. 이런 상황이 배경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다윗이 드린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고통을 호소하고 있어요. 1절에 보니까 자신이 기도한다는 이야기를 두 번 반복합니다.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원통함 때문입니다. 2절에 내 원통함을 그랬습니다. 또 2절 하반절에 내 우환을, 또 3절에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통이 있는 거죠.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다윗을 괴롭게 하고 있는 겁니다. 우선 사울의 추격이라고 하는 게 만만치 않은 거죠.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사울의 군사를 이끌고 전쟁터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그래서 총사령관이었고 공격부대의 부대장이었어요. 그래서 사령관으로서 지휘하고 부대를 운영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전체 군사를 이끌고 공격 앞으로 하는 그런 저돌적이고 전쟁에 능한 군사였습니다. 장군이었어요. 그러나 그 자신이 그런 것이지 그 밑에 몰려온 사람들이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오합지졸이죠. 다윗의 신복이라고 그래봐야 몇 명이나 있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몰려온 젊은 사람들 중에 전쟁의 경험을 통해서 다윗의 훈련을 받으면서 점점 강한 군사로 변해져 가죠. 지금은 아닙니다. 초창기예요. 그러므로 사울의 추격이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사울의 군사는요, 전쟁의 경험이 많아요. 그러니 뭐 다윗과 전면전을 붙는다고 하면은 그 살아나갈 사람이 다윗 말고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다윗과 다윗의 신복들 외에는 거의 사울의 칼날 아래 떨어진다고 봐야죠. 그러나 수많은 그 유랑민들, 그 사회에 적응하지 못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윗에게 피하러 왔는데 그 모르는 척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어쩌면 다윗 자신이 사울에게 쫓기면서 그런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피신해서 자신에게 도움을 청하고 또 은혜를 입기 위해서 온 사람들을 동병상련의 감정을 느끼는 건 당연한 거죠. 어쨌든 다윗이 그 피하러 온 그 백성들을 굉장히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 중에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적지 않았다고 봐야 되겠죠. 유랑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니까요. 뭐 잘 먹었겠습니까? 잘 입었겠습니까? 따뜻하게 잠을 잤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병든 자를 고치고 지금도 기적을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통 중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이런저런 걸 생각하면 다윗이 마음이 편할 날이 하루도 없는 거죠. 사울의 공격이 있죠. 자기 밑에 피하러 온 사람들, 자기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 온 사람들 중에서도 시원찮은 사람 대부분이죠. 그들을 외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병 고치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의원도 아니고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 내 영이 내 심령이 상한다는 이야기죠. 그 마음의 괴로움이 그렇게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밤잠을 잘 못 잤을지도 모르죠. 이렇게 다윗과 같은 사람도 곤경을 당하면 마음으로도 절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진정한 신앙인이라고 해가지고 세상을 살면서 마음에 곤란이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옛날부터 그러잖아요. 선생똥은 개도 안 먹는다. 하도 속이 썩어갖고요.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 끌어안고 기도해주고 위해주고 복받기를 바라고 정말 그런 심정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목회자가 원하는 대로 교회가 유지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교회는 성장하고 순응하여 역사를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순간에든지 절망의 순간이 왔든 기쁨의 순간이 왔든 승리의 순간이 왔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사절을 보면 다윗은 고독감과 무력감에 빠져 있어요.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습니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왼쪽은 빠졌죠. 왜 빠졌습니까? 왼쪽은 거론의 가치가 없죠. 오른쪽은 다윗이 기대고 다윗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다윗이 이런 사람이 내 곁에 있으니까 내가 힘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위치하는 것, 이런 사람 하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위기에 빠졌을 때 찾아가가지고 의논할 사람이 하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전부 다 다윗이 돌봐주고 다윗이 지켜줘야 될 그런 사람밖에 없어요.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예수님이 마찬가지입니다. 그 12 제자가 있었지만 하나는 배신자였죠. 11는요 하나같이 소극적이었습니다. 높은 자리 차지하겠다고 예수님 앞에서 말씀하고 말이죠. 힘겨루기나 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 좀 이렇게 마음을 기댈 수 있는 그런 제자가 하나가 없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가셨어요. 예수님이 외로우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머리 둘 곳이 없더라고 그랬죠. 나는 새도 집이 있고 여우도 굴이 있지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위로자가 없었습니다. 다윗도 똑같은 일이었죠. 다윗 밑에 수백 명의 군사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오합지졸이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전쟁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울의 군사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 흩어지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함께 있어 다윗을 지켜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건강하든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든 물질을 많이 갖고 있든 환경이 좋든 뭐 어쨌든 간에 내 인생을 맡길 곳은요, 예수님뿐입니다. 이 땅에서 소유했던, 이 땅에서 누렸던 그 어떤 것들도요, 하나님 앞에 갖고 가지 못합니다. 내가 병들었을 때, 내가 고난을 당할 때, 죽음을 눈앞에 뒀을 때 내 인생길에 동행자는 없습니다. 인생을 잘못 살아서가 아니라 인생 자체가 그렇잖아요. 내가 몸이 아픕니다. 그럼 내 아픔을 누가 나눌 수 있나요? 내 몸이 아프다 누군가에게 말해줄 수 있죠. 그리고 기도해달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아픈 것이 좀 이렇게 상쇄되고 떨어져 나갑니까? 박종기 집사님이 굉장히 아프신 것 같아요. 화상을 입어놓으니까요. 진통제를 먹고 진통제를 맞고 피부약을 바르고 고통이 끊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십니다. 나의 분깃. 내가 일하고 내가 노동을 하고 내가 노력을 퍼붓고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물질도 아니고 사람으로부터 신뢰도 아니고 하나님뿐이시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분깃이라고 했어요. 내 월급이라는 말입니다. 내 수고에 대한 대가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인생을 살아왔을 때 그에 대한 분깃, 대가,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시 물질이 없었겠습니까? 그 신분이 없었습니까? 근데 그들을 나의 피난처의 분깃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인간은 누구나 약하기 때문입니다. 1800년도 그 무렵에 영국 수상을 지낸 글래드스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명한 사람입니다. 영국 사람들은 존경받을 만한 사람으로 글래드스톤을 꼽고 있고요. 처칠처럼 그렇게 존경합니다. 그러고 이제 수상을 끝내고 나서 글라스고 대학에서 강연을 했습니다. 그때 영국은 몹시 어려웠어요. 경제가 악화되고 있었고 사회 혼란에 빠져 있었고요. 이제 요 과정을 거쳐내는 것이 영국의 경제개혁이죠. 경제개혁이 일어나면서 영국이 경제적으로 확 펴입니다. 근데 그 직전입니다. 새벽이 오기 전에 가장 어둡다고 하는 것처럼 정말 혼란스러웠어요. 사회 자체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글래드스톤은요, 뭐 영국의 미래를 낙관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1차 산업혁명이 그때 일어나잖아요, 영국에서. 근데 산업혁명, 경제혁명이 일어나는 것을 예측한 게 아니죠. 몰랐어요. 그런 경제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영국의 미래를 낙관하는 거예요. 그 선수 강연이 끝나고 나니 학생 하나 묻는 겁니다. 그러면은 당신은, 교수님은 수상을 지낸 분이죠. 영국의 미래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말씀입니까? 그러는 거예요. 자기들이 바라볼 때는 영국의 미래가 암울하거든요. 더구나 그 당시에 대학을 다니면 경찰들이 가다가 그 대학생들 제복을 입었어요. 오왕모자하고 망토 걸치고 이렇게 영국에서는요. 그럼 그런 대학생들을 보면 경찰들이 경례를 붙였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대학을 졸업하고 나오면은 사회 상류에 진출하죠. 자신들의 상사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정도로 위세가 좋았어요, 대학생들. 근데 그런 대학생들이 바라볼 때도 영국의 미래는 아무렇게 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을 했던 거예요. 그럼 영국의 미래에 아무런 문제가 없단 말입니다. 근데 불만이 가득 찬 사람 말이죠. 영국의 미래를 영국의 현실을 정확하게 진단을 해주고 이걸 이겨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영국의 미래가 낙관적이라고 말을 잘 된다. 근데 그때 글래드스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한 그렇습니다. 다만 한 가지 걱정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하나님을 향하는 존경심과 신앙이 사라져가는 겁니다. 근데 이걸 이겨내는 게 뭡니까? 감리교 운동을 일으켰던 웨슬레 감리교 운동이죠. 그래서 영적 개혁이 일어납니다. 또 경제개혁, 산업혁명이 일어나죠. 영국이 통째로 바뀌어버립니다. 글래드스톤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아침 저녁 꼬박꼬박 기도했고 반드시 성경을 읽었고요. 그래서 수상으로서 영국 국민을 밝은 햇빛의 길로 인도하도록 해주십시오. 늘 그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고 십자가 밑에 있어야 합니다. 눈앞에 있는 이익을 따라 움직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좀 먼 곳을 바라보는 그런 눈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성도들을 지키시고 교회를 보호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부강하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을 지키시고 그 일생의 복을 주시며 목동이요 도망자가 왕이 되어지는 이 놀라운 은총을 예비하시고 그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저와 성도들에게도 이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약하고 보잘것없지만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들어서 이 시대가 감당치 못하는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자랑할 것도 없고 내놓을 것도 없지만 하나님의 영화로움을 옷 입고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신과 교회와 나라 민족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간구가 하나님 앞에 힘있게 상달되며 응답받음 받으며 우리 눈앞에 성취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잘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을 방해하는 이 더럽고 악한 마귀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아멘.
자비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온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의 가슴에 품어주시고 악한 자가 만지지 못하게 하시며 가정마다 평화롭게 하시고 온 가족이 예수 믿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위대한 역사가 가정 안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교회가 평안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예배 시간마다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하나님의 권능을 새롭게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빈마음으로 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총과 능력과 권능을 드리는 귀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땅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때를 따라 돈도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육신을 가지고 밥을 먹어야 살지만 우리가 육신에 속한 자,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 하나님의 천국에 속한 자인 것을 감사합니다. 자비하신